안녕하세요, Himdream's입니다. 아이고, 오늘 마 잘 생존하셨습니까? 어제부터 강풍을 동반한 추위가 찾아왔습니다. 뭐 드디어 이제 겨울 같은 느낌이 확 들기 시작하네요. 추워져서 그런지 더불어 뭐 체육관도 허전하고, 그리고 길거리에도 허-, 사람들 많이 없이 허전하고, 어, 제 마음도 허전합니다. 오늘은 특별히 할 말도 없고 해서 그냥 뭐 영상 보고 제가 뭐 안부 여쭙는 걸로 그렇게, 어, 대신하려고 합니다. 제가 뭐 원래부터 그렇게 영상을 자주 올리는 건 아니지만 근자에 들어서 조금 더 자주 못 올렸습니다. 뭐 이런저런 일도 있고 또, 어, 뭐 일도 보고 운동도 하고 또 뭐 이래저래 다른 일도 있고 하니까 <laughs> 도저히 이거 할 시간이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은 사실 뭐 지금 시간이 좀 늦긴 했는데 어떻게 됐든 올리고 자기 위해서 뭐 노력 중입니다. 어쨌든 업로드는 하고 자야 되니까요. 제 영상을 자주 보신 분들은 저 이제 갈색 티를 입은 그 몬스터짐 동생을 이제는 웬만큼 다 아실 겁니다. 어, 이날도 그렇고, 어, 오늘도 그렇고, 어, 동-, 그 다른 동생들과 함께 그 같이 합동훈련을 했는데요. 어, 시합이 한 게 있어가지고 그걸 대비도 할 겸 또, 어, 만에 하나 시합에 출전 못하게 되더라도 또 중간 점, 점검도 할 겸 그렇게 같이 합동훈련을 하게 됐습니다. 합동훈련이 가지는 의미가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은, 어, 특히, 어, 파워리프팅 같은 게 힘쓰는 운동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같이 운동하게 되고 또 응원을 하게 되면 큰 힘이 난다는 또 장점이 있을 겁니다. 하지만 이날 혹은 오늘 훈련 같은 경우에는, 어, 용기를 북돋아, 북돋아주는 그런 의미보다는 피드백을 가지고 가는 그런 의미가 좀 컸거든요. 그래서, 어, 어, 자세 개선 사항을 얘기해 줄 때에도, 어, 한 세트 끝나고 이렇게 서로 얘기를 나누는 게 아니고 한 횟수 횟수마다 그렇게, 어, 고쳐야 될 점이라든지 부족한 점을, 어, 바로바로 지적해 주는 형식으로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.
각자 서포트하는 방식에 있어서 정해진 방식은 없습니다. 뭐 그냥 서로가 편한 대로 혹은 필요에 의해서 이렇게 그, 어, 조율해서 하는 게 좋긴 한데, 어, 이날, 어, 요즘 이제 제가 이제 이 친구하고 하는 스타일대로 하자면은, 음, 좀 휴식 시간 또 엄격하게 가지고 가고, 그리고 어, 바로바로 이제 현장에서 지적하는 그게 좋으니까, 그래서 횟수 간에 바로바로 그 얘기를 해주는 쪽으로 그렇게 했습니다. 어, 뭐 상당히 음, 뭐 만족스러운 내용이었고요. 제가 사실은 뭐 합동을 이런 걸 그렇게 좋아하진 않습니다. 왜냐하면 좀 지는 것도 싫어하고 해서 같이 훈련을 하게 되면은 좀 부상이 잦더라고요. 근데 어느 순간부터는 음, 이겨야 될 상대가 제 자신이라는 걸 깨닫고 나서부터는 사실 잘 부상을 당하지 않습니다. 어, 남을 이기려고 하다 보니까 항상 다치는데, 음, 자기 자신을 잘 다스리는 그런 어, 리프터가 저도 돼야 되겠고, 그리고 많은 분들이 또 그렇게 되었으면 합니다. 타인에겐 관대하고 자신에겐 엄격한 사람이 많아지는 사회일수록 어, 양보의 미덕이 어, 많아지는 좀 그런 좋은 사회가 아닌가 <laughs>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고요. 좋은 밤 되시고 또 조만간에 뵙겠습니다.